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계속해서 어, 스케치업에 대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있는 기본 트레이 부분 쪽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하나 만들어 보고, 자, 그룹이나 component는 만들지 마시고, 자, 선택 툴로 바꾸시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선택 툴로 바꿔주시고, 자, 면을 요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면만 선택했습니다. 면만 선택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요소 정보에는 이 면에 대한 면적이 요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선을 선택을 하셔도 요런 식으로 선의 길이를 표시해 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필요한 부분에 어, 면의 면적이라든지 내지는 선의 길이를 보고 싶다라고 하실 때 어, 요거를 가지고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소 정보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밑에 이제 재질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페인트통 B를 눌러 가지고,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어, 목재를 선택이 되어 있는데 보통은 이제 어, 색상 쪽으로 보통은 많이 선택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색상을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같은 색상을 넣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선택 툴로 만약에 내가 두 내가 같이 넣고 싶은 면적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어, 이렇게 동시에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색상뿐만 아니라 여기 기본적으로 스케치업에서 제공해주는 각각의 어, 텍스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어, 텍스처, 만약에 난 목재다 하시면 목재를 선택을 하시고 내가 넣고 싶은 텍스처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넣었는데 만약에 내가 넣은 이 텍스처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크기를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편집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치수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만약에 난 좀 줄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여주시면 지금과 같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어, 보통은 하나를 줄이면 그 아래쪽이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 그건 여기에 있는 어, 사슬이 묶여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만약에 나는 따로따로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사슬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각각의 텍스처를 이렇게 값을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어, 각각의 부분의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불투명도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 이게 이제 투명하게 만들 건지, 만약에 내가 이제 얘를 오십으로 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비치는 텍스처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긴 한데 요거는 조금 잘 쓰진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에 있는 텍스처의 색깔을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있는 색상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거기 내가 찍은 그 색상으로 이렇게 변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불투명도는 백으로 다시 바꿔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뭐 거의 갈색으로 다시 조금 돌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 이 위에 있는 텍스처의 방향이랑 여기 있는 방향이 다른 쪽을 보고 있어서 나는 지금 여기 있는 이 텍스처 방향대로 얘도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아래쪽에 있는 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어, 텍스처에 보시면 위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처의 위치를 눌러주시고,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네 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포인트 네 개 나오는데 첫 번째 포인트는 위치를 옮기고 싶을 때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시는 방향으로 옮기거나 당기고 싶으실 때 쓰는 게 여기 있는 빨간 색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게 뭐냐면 요게 이제 스케일 영역, 그러니까 이미지를 크기를 키우거나 내지는 어, 이미지를 키우거나 내지는 그 텍스처를 돌리고 싶을 때 쓰는 게 여기 있는 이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텍스처를 돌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친구를 가지고 크기나 그 다음에 방향을 돌리고 싶, 방향을 돌리실 때 사용하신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이제 텍스처의 약간 기울기 같은 것도 조절이 이런 식으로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넣은 텍스처를 조금 기울이거나 아니면 뭐 이것도 스케일 기능도 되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약간 기울일 때 사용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텍스처를 약간 투시 느낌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사용하기는 잘 많이 사용은 하지 않는데 혹시나 만약에 내가 특별하게 텍스처를 느낌을 내고 싶다라고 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느낌으로 어, 사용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근데 텍스처를 돌리는 거 정도밖에 사용 안 할 거기 때문에 보통은 위치하고 여기 있는 텍스처 회전하는 거 요거 두 개를 가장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텍스처 부분은 끝이 났고요. 그 외에 이제 추가적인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그거는 어, 아, 제가 하나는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고 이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를 한번 만들어서 이제 구에다가 텍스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스케치업 같은 경우에는 구 형태의 오브젝트를 바로 꺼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누운 방향으로 원형을 하나 그리고요. 원을 하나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워진 방향으로 이렇게 구를 하나 그립니다. 그래서 요게 서로 요런 식으로 세워져, 그러니까 누워있고 세워져 있는 구를 하나씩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면을 선택, 작은 쪽에 있는 면을 선택하시고 여기 있는 Follow Me를 눌러서 아래쪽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지금과 같이 구가 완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페인트 통으로 내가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텍스처가 이제 이렇게 어, 통일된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각각의 어떤 특정한 면의 방향대로 각각의 방향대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가 보이는 거는 이렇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여기 보기에 보시면 숨겨진 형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 숨겨진 형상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원래 이제 내가 만들었던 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각각의 면의 방향대로 텍스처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되면 어, 뭔가 좀 복잡해 보이죠. 그래서 음, 숨겨진 형상은 꺼주시고요. 자, 요 텍스처를 우선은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방향대로 내가 지금 적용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면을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 텍스처에 투영됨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텍스처에 투영됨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으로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스포이드로 이 친구를 클릭을 하십니다. 스포이드로 방금 내가 그 투영된 적용했던 그 부분을 스포이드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구에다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텍스처의 연속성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특정한 텍스처들은 요거를 이제 활용해서 어, 넣어 주셔야 됩니다. 더 자세한 거는 나중에 어, 스케치업 어, 하면서 어떻게 이제 활용할 수 있는지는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재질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omponent가 있는데 이제 어, 기본적으로 제공해는 해주는 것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모양 옆에 이제 스크롤바 내리는 부분에서 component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성요소 샘플 모음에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어, 뭐 벤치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어, 여기서 제공해주는 기본적인 오브젝트들을 어, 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서 검색해서 음, 찾으셔서 넣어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우선 추후에 이제 다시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자, 우선은 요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아직 브이레이까지는 넘어가진 않으니까요. 브이레이는 이제 거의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낼 때 사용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전에 이제 스케치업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텍스처 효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걸 눌러주시게 되면 내가 원하시는 느낌으로 어, 결과물을 어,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만약에 어떤 느낌으로 결과를 뽑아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그때 요거를 활용하셔가지고 최종 결과물을 이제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근데 뭐 꼭 이걸 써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게 있다면 그때 여기서 어, 선택하셔가지고 음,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태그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인데요. 내가 지금 태그를 한 두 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태그 이름은 여기를 뭐 만약에 더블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름을 바꾸셔도 되고요. 뭐 저는 연습 일이라고 적고 그 밑에는 연습 이라고 적겠습니다. 자, 요렇게 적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자, 요거는 이제 그룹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제 만약에 연습 일이라고 돼 있는 태그에다가 넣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태그를 내가 선택했다고 해서 태그에 들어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자, 여기 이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가지고 태그라는 부분을 열어주셔야 되고요. 이 태그라는 부분을 열어서 내가 선택한 오브젝트를 스크롤바를 내려서 이렇게 연습 일이라고 돼 있는 곳에 옮기시거나 내가 옮기고 싶은 부분에다가 옮겨주시게 되면, 자, 얘는 이제 내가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음, 이렇게 끄시게 되면 어, 연습 이, 요것도 연습 이에 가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연습 이를 이렇게 눈을 껐다가 켰다가 하시면 이렇게 연습 이에 묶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 친구는 내가 연습 일에다가 묶고 싶다 하시면 선택을 하시고 여기 태그 부분에서 연습 일로 바꿔주시게 되면, 자, 요것도 어, 하실 때 반드시 연필의 위치가 중요한데, 이게 연필의 위치가 연습 일에 있는데 내가 연습 일에 앞에 있는 눈을 끌려고 하면은 끌 수가 없습니다. 위치를 반드시 바꿔주시고 요렇게 연습 일 부분을 눈을 끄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눈을 껐다가 켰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업하실 때 내가 필요한 부분을 끄고 켜고 하고 싶다 하시면 어, 그룹별로 이제 묶어가지고 작업하실 때 나는 이 부분만 보여주고 싶다, 아니면 이 부분만 작업하고 싶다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태그를 묶어가지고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시는 게 이제 그림자인데, 요거는 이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그림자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림자도 마찬가지 어두운 부분을 왔다 갔다 해보시게 되면 그림자가 조금 더 밝게, 그 다음에 어둡게도 어, 조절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그거겠죠. 이제 시간. 자, 내가 시간대를 가지고 빛의 방향이라든지 어, 그림자 길이도 이런 식으로 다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요거는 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면은 뭐냐면 내가 지금 특정한 부분의 장면을 내가 여기를 이제 view를 잡고 싶은 거예요. 이제 렌더링을 요걸 잡고 싶은데 작업을 하다 보면 계속 카메라 view는 바뀌게 되니까 고정된 카메라 view를 남기고 싶다 하실 때 쓰는 게 여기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이 장면이 이렇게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두 번째 장면은 여기를 남기고 싶다 하시면 화면을 돌리시고 여기 있는 플러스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하다가 난 카메라 일 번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면 장면 일 번을 클릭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지금과 같이 아까 내가 잡았던 일 번 카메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 번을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애니메이션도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우미는 우선 넘어가고요. 이제 outliner는 뭐냐면, 자, 그냥 오브젝트는 안 되고요. 이렇게 지금과 같이 그룹으로 만든 것들만 그룹이나 내지는 component로 만들어진 부분을 구성요소 만들기, 요걸로 만들어진 것들만 이런 식으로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웃라인은 표시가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각각의 오브젝트마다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바꿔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요것도 만약에 연습이라고 적고, 자, 내가 만약에 작업을 하다가 이 친구를 이제 내가 잠깐 작업에서 눈을 끄고 싶은 거예요. 이제 이 오브젝트를 잠깐 가리고 싶다 하시면 여기 있는 눈을 뭐 꺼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를 내가 잠깐 가리거나 어, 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특정한 부분만 모델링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과 같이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나중에 어, 많이 쓸 수 있으시니까요. 이것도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자리 부드럽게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자, 내가 구를 먼저 하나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육면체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요거, 아, 죄송해요. 구는 먼저 올리기 전에 얘를 육각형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푸시, 그 다음에 폴리곤으로 마찬가지로 푸시를 하게 되면, 자, 구 형태를 잡고 당긴 거는 지금과 같이 여기가 경계선이 얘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육면, 이제 폴리곤으로 내가 잡아 당긴 거, 다각형에 있는 그림을 잡고 당긴 거는 이렇게 끝부분에 경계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계선 부분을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구로 뽑아낸 것처럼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자, 요렇게 부드럽게 만들고 싶은 부분의 면을 드래그 선택을 하시고요. 드래그 선택을 하시고 여기 이 부분의 각도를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이렇게 부드럽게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나는 돌리고 싶은데요 라고 하신다면, 자, 아까 전에 우리 했던 것처럼 보기에 숨겨진 형상을 클릭을 해주시고, 어, 그러면 여기 있는 숨겨진 부분의 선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각도를 다시 낮춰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선을 되살릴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구로 그렸던 이 친구도 내가 숨겨진 선을 선택하시고 여기 있는 각도를 낮춰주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선이 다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